자, 여러분, 덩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예. 새벽 출근하는데, 예, 정신이 없어 지금 차에서 오프닝을 하게 됐네요. 아, 피곤하지만, 예, 또 즐거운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출근할 수 있다는 게 행복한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여러분, 이제 출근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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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되게 저도 오래됐고 하니까 약간 이제 솔직히 이제 이 새벽 시간에는 이제 말 그대로 헬스의 고인물들, 거의 우리 어, 어머님, 우리 어머님, 어머님들 진짜 많거든요. 그 고인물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뭔가 그 아침에 오면 가족 같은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자, 이제 업무를 좀 보고 어, 이제 공복 유산소를 조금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랬듯이 네, 이제 유산소 공복으로 조금만 해보도록 할게요. 역시 새벽은 항상 여유롭습니다. 나오는 게 힘들 뿐이지 새벽은 여유로워. 자, 여러분, 이제 유산소 마무리하고 왔어요. 공복 유산소 마무리하고 이제 식단 먹습니다. 닭가슴살에 감자 두 개, 그리고 계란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소금을 안 뿌리면 섭섭하니까 조금만. 이게 요즘 이렇게 뿌려서 먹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목이 좀 막혀도 뭔가 물을 먹기가 싫어. 근데 쭉 넘어가니까 계속 씹고 싶어. 아, 그리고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이어트 기간을 이제 얼마나 잡아야 되냐, 그리고 이렇게 길게 잡느냐, 길게 잡아야 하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를 했을 때 한 사 개월에서 이제 많게는 육 개월 정도 다이어트 기간을 잡아요. 저는 이제 극강의 이제 다이어트를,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극강의 노력을 해야 되는 체질이라서 그렇고, 이제 짧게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평소에 관리가 잘 돼 있고, 저랑 체질 자체가 다른, 이제 대사 자체가 다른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보디빌딩 하기에는, 이제 시합 준비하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타고난 체질인 거죠. 그러니까 저는 타고난 체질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체질적인 면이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 다이어트를 할 때 음식을 참는 것도 그렇고, 누구는 이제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만 누구는, 누구는 진짜 먹으면 그게 몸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먹는 게 굉장히 하나하나 더 조심스럽게 챙겨 먹어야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게 아마 저거든요, 그게. 근데 또 한 이 개월, 한 팔 주 막 탁탁 딱 다이어트 해가지고 탁 나가는 사람들 보면 신기하고 부럽긴 하죠. 그런 사람들이. 어. 진짜로 부러워요. 그게 체질에 따라 좀씩 다른 것 같아요. 오늘은 어깨하고 삼두 운동 할 거예요. 아, 오늘 태닝을 갔다가 갈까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끼니 먹고 이제 수업하러 또 가야 되거든요. 진짜 식사 시간이 너무 행복해. 다이어트 하면은 이 시간만큼은 절대 누구에게도 방해받고 싶지 않은. 진짜 저는, 전, 저는 지금 그래요. 이게 정말 저한테 소중해가지고 이 다이어트 시간 자체가 너무 소중해요. 음. 맛있어. 감자. 음, 음, 맛있어. 확실히 소금이랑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확실히 이제 여성 피티 회원분들도 많아서 이제 여성 피티 회원분들이 한 번씩 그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허벅지 굵어지는 거 아니냐, 하체 운동하면. 제가 얘기를 하죠. 절대 안 굵어진다고. 여러분들도 여성분들이 혹시 보신다면 아무리 해도 안 굵어지니까 마음 많이 하세요. 오히려 더 얇아져요. 약간의 펌핑이 돼서 그게 이제 약간 팽창이 될 수는 있겠죠. 이제 혈액이 확 쏠리니까 이제 살짝 커질 수 있는데, 저도 펌핑된 근육이 제 근육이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게 유지가 안 되고요. 금방 빠져요. 다음날 되면은 똑같고요. 다리를, 다리가 굵고 싶, 굵어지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데도 여기가 한계예요. 다리가 안 굵어져. 그러니까 저 또한 그런데 진짜 하체가 정말 타고났고 말도 안 되는 사람이면 또 모르죠. 근데 제가 피티 하는 사람 중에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사람. 네. 자, 이제 나왔습니다. 아니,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 자, 이제 여러분, 아까 태닝 좀 고민했었는데 태닝 하러 갑니다. 태닝 좀 하고, 또 태닝이 확실하게 돼 있는 거 하고 안 돼 있는 거 하고 탄 바를 때 그것도 다 확실히 다르거든요. 잔탄이나 프로탄을 일단 발라야 되기 때문에 그 전날부터 이제 또 프로탄 작업을 또 슬슬 해야 돼가지고. 근데 오늘 뭔가 느낌이 어 갑자기 말이 다 요즘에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아니 뭔가 모르게 오늘 약간 카페에서 진짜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은 그런 날씨예요. 자, 이제 태닝하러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가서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삼두? 아니 삼두가 아니고 어깨 삼두. 어, 빨간 거 봐봐. 역시 부스터가 세긴 센갑다. 가자. 부스터, 비타민.
We're all that's left in a love that's gone silent. Can't look further ways cause we're just so blinded. Tell me to hear when I ask you to listen. We're on the same side, but you're making me the villain. Have I grown too comfortable? Thought we were unshakable. But when you started leaning on somebody else, I didn't know you. Gave me a sign, now my shoulders are closed. We're on thin ice, we're at each other's throats. Why? We were so out of touch, so far, so far apart. Been way more than rough. Just look at these, look at these scars. Damn. We're forgetting our fighting. Yeah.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Oh no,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We were so out of touch, so out of touch, we're so far apart. Been way more than rough. Just look at these, look at these scars. Damn. We're forgetting our fighting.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You push me away and all that I try to give when you only take, you never see in my shoes. But you don't accept that we had a standstill. While you be building walls made of steel, here we go, calling it quits so you can find someone to click with, someone new, new fit. Treat us like a business, sharp tongue cut like a knife. This isn't us, I don't recognize the me that loves you, guess I'm done. Have I grown too comfortable? Thought we were unshakable. But when you started leaning on somebody else, I didn't know you. Gave me a sign, now my shoulders are closed. We're on thin ice, we're at each other's throats. Why? We were so out of touch, so far, so far apart. Been way more than rough. Just look at these, look at these scars. Damn. We're forgetting our fighting. Yeah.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Oh no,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We were so out of touch, so out of touch, we're so far apart. Been way more than rough. Just look at these, look at these scars. Damn. We're forgetting our fighting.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We've been so out of touch, we're so far apart. It's been more than just rough when you look at these scars. We're forgetting not fighting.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Oh, we were so out of touch, so far, so far apart. Been way more than wrong. Just look at these, look at these scars. We're forgetting not fighting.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We were so out of touch, so out of touch, so far apart. Been way more than wrong. Just look at these, look at these scars. We're forgetting not fighting. No wrongs that we're righting. It's a shame, it's a shame that we're playing this blame game.
We got our windows down, driving down the four oh five.
자, 여러분 이제 마무리하고, 아이고. 자, 여러분 이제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아니, 오늘 얼굴이 되게 많이 빠져 보인다 해가지고, 아, 운동을 오늘 또 잘 열심히 잘 했고, 내일은 하루를 좀 쉬어주려고요. 아무래도 몸에 데미지가 크, 이게 시합이, 시합을 계속 뛰고 하다 보니까 몸에 데미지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조금 휴식해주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VLOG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Trying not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I get a little starstruck when I see him. I couldn't hate him even if I tried. Am I a little crazy to believe that I could wake up with him by my side? I know I could get his attention if I worked it all out. And we got a little tipsy on a Saturday night. Yeah, I want him and I need him. He's got a one-way, one-way, one-way ticket to my heart. Heart. Ticket to my heart. He's got a one-way, one-way, one-way. I move a little closer without letting.